Help me, help me. 유튜버 가르마, 균TV, 밤토리, 유튜버 프란, 그리고 코저트 왔어요. 우리 식구들이죠. 제 브라더들입니다. 아, 정말 좋은 아이들이에요. 인성이 너무 좋은 아이들입니다. 가르마 저 새끼랑 전화 술 한번 먹었는데 아주 재밌어요. 제가 얼마나 괴롭혔다고 욕을 한 바가지 해줬어요. 좋아요. 우리 프란도 참 고마운 동생입니다. 자, 제가 이 아이들하고 한번 만나봤는데요. 이 아이들은요, 참 인성이 너무 바르고 좋은 아이들입니다. 그리고요, 구독자들이 여러분들 저기 있는 애들만 합치면은 한 700만 됩니다. 아, 제가 유튜버들 좀 만나봤는데 어떤 새끼들은 지가 구독자 수 많다고 지가 형인 줄 알더라고요. <laughs> 좀 웃기고 앉아있네, 죽으려고. 자, 우리 치훈 ASMR 왔어요. 치훈 ASMR. 자, 우리 브라더들, 우리 sister들 와갖고 제가 한상 멋지게 차려줬습니다. 어우야! 자, 밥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라면도 좀 줄게. 그냥 밥 먹자 하고 밥 먹는 거고, 거의 다 먹었을 때쯤엔 내가 아유 다 먹었다라고 하면은 그냥 또 끝나고 먹으면 되니까 가위바위보해서 그냥 끝내면 돼. 오케이?
네.
편안하게 먹어.
<laughs>
알았지?
네.
너무 맛있겠다.
맛있어. 야, 균아. 균이 뭐 화난 거 있니?
아, <laughs> 빨리 먹고 싶어서.
응, 눈이 엄청 크다. 응. 응. 넌 한지 얼마나 됐어? 균TV 한지?
저는 한지 좀 오래됐어요. 한 2년 반 정도 됐어요.
아이고, 선배님이시네. 너 라면 먹니, 코저트?
응.
너 디저트밖에 안 먹지 않니 또? 응? 아, 왜 웃어 이 새끼야. <laughs> 어?
음.
아, 입에 뭐 들어갔구나. 밤토리. 응, 아구창 좀 적셔라. 응. 뭐 얘기 좀 해. 뭐 내가 납치한 사람들 같잖아.
아, 네네.
말 좀 해.
잘 먹겠습니다.
어, 많이 먹어.
너무 맛있다.
많이 먹으려고 하지 마.
아, 네네.
응.
배고파요.
알겠니? 그런 생각 들더라고. 막 먹방 유튜버들이기 때문에 많이 먹으려고 할까봐.
음.
놀러 왔다 생각하고.
확실히 야외에서 먹으니까 좀.
어, 맛있어.
음.
맛있지?
완전 맛있어요.
이것도 먹어.
아, 아니, 아니, 저 이거 손가락에도 안 쥐어지는데요.
오빠네 농사 지은 거야. 진짜로.
<laughs>
좀 선정적이다. 좀 잘라줘야 되겠다. 응.
아니, 진짜 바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?
그럼 조금 잠깐만.
이렇게 먹는 거예요?
먹어봐. 달어. 왜냐면 농사 지은 거 바로 따왔어 아침에.
음.
농약 하나도 안 쳤어. 맛있대.
맛있다.
균이는 한 3일 굶었니?
<laughs> 아, 진짜 맛있습니다.
응? 맛있어? 많이 먹어.
네, 야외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뭐야, 왜 웃어?
나 형님 너무 재밌어.
응?
형님 너무 재밌어.
<laughs> 그냥 사는 거야.
형님 라면 어떤 라면 좋아해요?
이거? 오라면.
오라면.
응. 주변에 라면을 보내줬는데 400개가 들어왔어.
라면 400개
빨리 <laughs> 빨리 먹어야 돼. 안 먹어봐서 한번 꺼내봤어.
400개 중에 지금 얼마나 드신 거예요?
어?
몇 개 남았어요, 지금?
지금 한 300개 먹었지? 라면 끓일 때 20개씩 끓여야 되니까. 많이 먹어. 응.
이건 몇 개 끓인 거예요?
지금 이거 싱거울 것 같아서 10개 넣었어.
10개요? 아.
형 상추는 여기.
상추도 다 심은 거. 상추는 지금 키가 지금 코저트만 해졌어, 진짜. 엄청 커. 진짜로 거짓말 같지만 이따 밭에 한번 가봐. 진짜 커.
김치도 담그신 겁니까?
응? 어?
김치도 담그신 겁니까? 김치도?
아니, 너 담그기 전에 빨리 먹어. <laughs> 우리 집은 인원이 좀 많아서 냉장고도 3대 있어. 김치 냉장고가 필요가 없어.
음.
너 상추 멀지? 응. 넌 일주일에 촬영 몇 번 하냐? 응, 알았어. 얘기하지 마. 넌 몇 번 해?
저는 라이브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라이브.
라이브 봐?
예.
밤토리?
예. 녹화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 다리가.
너 거 웃겨. 너 거 웃겨. 너 거 재밌어.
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 대답해도 돼요?
어?
대답해도 돼요?
응, 다 했니?
네.
응.
<laughs> 저 일주일에 4번 해요. 3번, 4번.
진짜?
네.
골고루 먹어. 단 거만 먹지 말고. 알지?
형님 일주일에 몇 개씩 올리시는 거예요?
맞아.
우리는 일주일에 <laughs> 7개 올라가는데 1일 1 영상인데
아,
촬영은 딱 월화수목만 딱 4일만.
<gasps> 하루 2개 이렇게 찍으시겠네요?
하루에 뭐 6개 찍을 때도 있고. 빠꾸 없이 찍어. 우리는 술을 안 먹어요, 애들이.
아,
왠지 알아? 두당 5병씩 먹는 애들인데 지쳐서 쓰러져 자.
와. 형님, 그럼 촬영은 이 시간대에 항상 하시는 거죠?
오전에 항상 이거 먹는 거 찍고 끝나고 나서 윷놀이 하고 탁구 치고 저녁에 편집 좀 하다가 위닝 하다가 그리고 야한 얘기 하다가 그리고 자.
탁구 치는 것도 여기 있어요?
옥상에 다 탁구 대도 있어.
아, 우와.
고기가 이쪽에 없는 거야?
여기 엄청 많아가지고.
그치? 많이 먹어. 더 있어.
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많이 먹지 마, 참.
아, 네네.
끝나고 또 백숙이랑 닭도리탕 해놨다.
확실히 야채가 유기농이라
응?
더 맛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먹어. 나 잘 모르겠어. 농약을 쳤는지 안 쳤는지.
이 젓갈은 뭐예요?
응?
젓갈.
아, 아니, 저가 PPL 들어온 거야.
아,
빛나는 마켓이라고. PPL인데 맛있어. 지금 바로 뜯은 거야.
다 새 거 아니에요?
다 새 거야. 응.
먹어도 돼요.
먹어. 이게 뭐 장식품 아니야. 먹어. 응. 많이 먹어. 시계 샀니?
맛있다.
네?
시계 샀어?
아, <laughs> 좀 됐어요. 1년 넘게, 네.
좋은 거 많이 샀다.
<laughs>
다들 생활이 윤택해지는 것 같아? 나만 힘들어지는 것 같아?
아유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귀걸이도 사고, 머리핀도 사고, 화장도 하고 왔네?
네. 아, 또 나가면 되는 거지, 이대로.
코는 일부러 흘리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이거 물이에요, 물.
<laughs> 귀여워 보이려고? 물이야?
네, 쌍춘물. 네.
많이 먹어, 저트야. 우리 코저트 먹고 힘내야지.
네. <laughs>
진주에서는 몇 시에 비행기 탔니?
저 올라온 건 어제 올라왔어요. 비행기 타고. 어제 밤에, 밤 7시 비행기 타고 왔어요.
진짜?
네.
어디 잤어? 알았어. 알았어. 빨리 먹어. 오빠한테 한번 혼나야 되겠네, 이 자식. 너 아침 몇 시에 출발했어?
저는 7시 반에 출발했습니다.
아이고, 고생했다. 대전에서?
예, 차가 또 밀릴 것 같아가지고.
균이 어디 살지?
인천에 살고 있어요.
인천?
네.
차 뽑았어.
예, 아, 까봤습니다.
야, 스팅어 레드. 자식, 아, 인사가 되는 차를 샀어.
인자가 되는 차입니다.
차 한 2만 타고 형한테 150에 넘겨? 왜?
너 지금 구독자 몇 만이지?
저희가 지금 10,000명이 조금 넘었습니다.
10,000명?
네.
파이팅 해야 되겠네.
네, 열심히 분발해야죠.
그럼. 아니, 얘, 너 인성이랑 생김새는 한 200만 돼야 되는 앤데.
아, 그렇군요.
응.
열심히 해가지고 구독자 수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아, 그럼. 아이, 뭐 빨리 올지 마. 알아서 올라가겠지 뭐. AI를 내가 접대 한번 할 거야. 그 친구를.
어떤 거요?
AI. 알고리즘이랑 AI들을 내가 세팅 한번 해서 애들 한번 밥 한번 먹여야지.
예, 알겠습니다.
응.
감사합니다.
아, AI랑 알고리즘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어. 응. 밥 먹고 아예 갈라래니? 왜 이렇게, 괜찮아?
네.
라면 몇 개 먹나 했지? 5개 먹나?
다섯 개요.
어. 응. 사실 내 중에서는 내가 제일 잘 먹어야 되는데, 그지?
예, 예, 맞습니다.
먹기는. 근데 많이 못 먹어.
제일 잘 드실 것 같은데요?
나이 먹으니까 위가 늙었어. 한 29 되니까 위가 쭈그러들고 있어.
위 쭈그러들어서 한 얼마나 드시는데요?
나?
네.
술은 여자랑은 무한대로 먹고, 남자들이랑은 반잔도 안 먹고, 밥도 여자들한테 밥 사주는데 남자 새끼들한테 밥 안 사줘. 그치?
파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
아, 키우는 애들이야?
아, 키우는 거죠?
응.
음.
파리 농장하고 있잖아. 인생을 이놈들처럼 살아야 돼. 똥파리처럼. 진짜.
아까 잔인하게 뒤에서 이거 죽이시던데. <laughs>
<laughs> 답이 없어, 답이 없어. 애들이 또 손님들 오니까 인사하려고 온 거야. 너무 미워하지 마.
아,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.
아이고. 균이나 코저트나 이제 우리 밤토리 같은 경우는 그 생각도 할 거야. 이게 과연 콘텐츠인가?
음.
<laughs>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라고 생각할 텐데 우리는 이게 콘텐츠야.
음.
응.
워낙 프로시니까.
응? 응?
워낙 프로시니까.
렌즈사님?
<laughs>
눈이 더 총명해 보인다.
제 거 없어요, 지금. <laughs> 제 몸에 제 거 없어요.
어.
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
다 샀어, 다 샀어. 예. <laughs>
여자들은 조금 사도 돼. 응. 시술 조금씩 해가면서 이뻐지는 거지 뭐. 맞지?
맞아요.
예.
응.
<laughs>
오빠도 눈 쌍꺼풀 잘못해갖고 지금 머리 아파. 원장 아직까지 잡으러 다니고 있어.
아, 쌍검, 아, 하신 거네.
근데
응.
아,
전혀 안 이상한데요?
이상해.
<laughs> 너무 많이 절개했어? 응.
아,
언제 하신 거예요?
10년 전에.
아, 10년 전에.
응. 아, 진짜 잘 먹는다. 배 안 불러?
네, 지금은 안 불러요.
너도 배 안 불러?
<laughs>
예, 알겠습니다. 배고파가지고.
너는?
저 아직 안 부릅니다.
혹시 배부르신 거예요?
어. 촬영 끝나고 더 먹어도 되지, 니들?
네,
예.
어. 그냥 앉아서 먹으면 돼.
당연하죠.
응. 이따 백숙이랑 닭도리탕도 있는데 먹을 수 있어?
네, 당연하죠.
예, 예. 예.
지금 그거 먹을 배 남겨두고 먹고 있어요.
아, 진짜로? 대단하다.
그럼 이거 편집은 안 하시고 바로 올리는 거예요?
우린 바로 올라가.
<gasps> 편집 없이요?
응. 응.
우와. 뭐 실수하신 적 이런 거 없으세요? 그러면?
실수하면 영상은 날려버려.
<gasps> 편집 없이요?
와.
응.
와.
밥 먹었다 생각하면 되니까.
와.
스트레스 안 받는 게 제일 좋아서 단순하고 간편하게 뭔가 만들 수 있는 거. 근데 남들은 쉬워 보이잖아. 쉽지가 않아. 이거 7시부터 준비한 거야.
아.
진짜 그럴 수밖에 없어.
아.
일어나 씻고 뭘 하고 뭐 세팅하고 하면은 남들 잘 때 일어나서 하는 거야.
형님 몇 시에 주무세요?
나? 여기는 10시면은 귀뚜라미 소리밖에 안 들려.
아.
응, 그리고 10시면 자야 돼.
아.
7시면 눈 떠야 되고.
일찍 주무시네.
할 게 아무것도 없어, 여기서.
그래서 막 할 걸 놔두셨구나.
응?
게임 같은 거 많잖아요.
우리는 자유로운 11시 출근 시간만 맞추고 그 이후에는 좀 자유롭게.
네.
형님, 취미가 어때요?
나 취미?
예.
나 근데 옛날 때부터 이렇게 사람들 불러갖고 뭐 먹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좋아했어. 취미가 많지. 경비행기 조정,
경비. 아.
골프, 승마. 지금 당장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들.
아.
<laughs>
그런 것들을 취미로 갖고 있지. 확인할 수 없잖아. 그치?
근데 뭔가 잘 어울려.
잠수함 운전. 응. 야, 얘는 우리 밭에 데리고 가면 밭을 갈아엎겠다, 얘는.
예, 아, 야채를 많이 먹는 것 같은데?
야채 엄청 좋아하는구나.
음, 음.
네가 이렇게 건강이 유지가 되는구나.
맛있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조그만 애가 엄청 잘 먹네.
균이 뭐 화났니? 눈이 왜 이렇게 화나 있어? 균아, 너는 왜 이렇게 화나 있어, 눈이?
아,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
아니야? 아침에 누구랑 싸우고 왔니?
아, 예.
아니지? 와, 좋은 거지?
오랜만에 밖에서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.
우리는 이거 이 정도 먹고 가위바위보해서 이제 진 사람이 치우는 거야.
아, 예.
음.
치우고, 그리고 먹을 사람 먹고, 앉아서 먹고,
아, 음.
네.
잘 사람 자고, 놀 사람 노는 건데, 일단 먹고 또 우리 또 먹으러 가야 돼.
음.
네네.
네.
2차 또 가야 되니까, 응, 간단하게 먹는 걸로 하자.
맞습니다.
응.
네.
네.
아, 난 라면 국물을 삼겹살로 이렇게 닦아서 먹는 애는 처음 봤다.
네, 뜨거워가지고.
아.
이거 한 숟갈 남아서 이것만.
식사 다 하셨습니까?
가위바위보, 우린 손님이건 뭐든 얄짤 없어.
한 명인 거예요? <clears throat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.
가위바위보.
어?
잘 먹습니다, 형님.
제가 하겠습니다.
응, 아니. 잘 먹었습니다.